우리 몸은 팔과 다리가 척추가 길어지는 거를 많이 도와줘야 돼요. 짝두아리 할 적에 고개가 먼저 들리지 않도록 5 하면서 무릎으로 배꼽을 들어 올리는 힘으로 inhale, head up. 고개를 너무 꺾지는 마시고요. 길게 언제나 경추가 길어지는 힘을 느끼면서 미간을 가볍게 보시는 거예요. 그리고 exhale 호흡을 하시고 반짝 할 때 손 허리 올리시고 이때 head up 하고 이 무릎을 뒤로 꺾으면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는데 우리 몸에 골반과 무릎은 상호 연계성이 있는 상태거든요. 그래서 골반이 움직이고 무릎이 잘 움직일 수 있도록 연계를 해야 되는데 이때 짝두아리 inhale head up 한 상태에서 무릎과 골반이 연계가 되지 않은 상태를 만들어주면 발이 뒤집히거나 오히려 몸이 뒤로 밀려서 이렇게 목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때 내 무릎과 골반이 협력 관계를 가지고 척추를 늘릴 수 있도록 이 상태에서 발가락을 들어주는 힘 또는 내 골반을 먼저 세워주는 힘, 내 골반을 먼저 세워서 마치 이렇게 roll up 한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올라오시는 거를 팁으로 드려요.